6일 네, 사연이 있는 네, 저녁 먹방 사연이 있는 밥상으로 오늘 <laughs> 30대 청년이 보내주신 네, 사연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 그분이 좋아하시는 도라지 오이무침 그리고 호박전 감자국까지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일단은 감자국부터 국부터. 아우, 감자국 엄청 땡겨. 와, 이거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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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운하다. 표고가 들어가가지고 완전 국물 진해요. 보여요? 국물? 표고가 들어가서 완전 국물이 진해. 어우. <laughs> 사야? 그다음에 오늘 메인 도라지 오이무침. 도라지 오이무침. 왠지 눈물 나는 사연일 것 같아요? <laughs> 아, 그래요? 포경님 안녕하세요. 자, 컨텐츠 너무 좋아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맛있다. 도라지를 좀 더 작게 썰었으면 좋았습니다. 공유 옆에 토마토 아니고 파프리카. 오겹살 다음에 육상대에다가 파이팅! 좋은 성과 있기를. 누나 걱정 많이 하시던 분 어디 갔나고? <laughs> 몰라. 아멘. 예전에 이거 슈베르트, 노래가 계속 나가나요? 이러면 유튜브에 안 올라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우리 호박전. 호박전. 오이에다가 살짝 해가지고 오이랑 도라지랑 같이. <laughs> 몰라, 나가셨나봐. 맛있다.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, 이거. 뚜리 안녕. 세랑세랑 우리 뚜리 왔어? 우리 뚜리 호박전에다가 도라지 오이무침.
맛있다. 맛있어. 솔직히 치킨이나 햄버거, 피자 이런 거 없어도 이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어. 그러지 않아요, 여러분? 그거 가끔 먹으면 맛있긴 한데, 엄마표 석박지? 이것도 맛있다. 오늘 다 잘 된 것 같아요, 그래도. 보시면 감자가 하나도 안 깨졌어요. 아까 안 볶으면은 감자가 잘 깨지거든요. 보면은 감자가 하나도 안 깨져. 그래서 살짝 참기름이나 들기름에 살짝 볶아가지고 육수에 넣으시면, 끓는 육수에 넣으면 안 깨져요. 아, 뚜리가 다 좋아하는 거야? 다행이구만. 아, 일주일 내내 초밥만 먹었어? 볶은 데에 넣으면 안 깨져요, 여러분들. 참고하세요. 아, 라면 먹으려다 초밥을 더 좋아해서. 그래도 일주일 내내 초밥은 좀 심했다. 라면도 한 번 더 먹지. 아, 서여우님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파프리카 먹는 거 보고, 아, 진짜? 여우님? 헉, 안녕하세요. 처음, 닉네임은 제가 처음인데, 처음 인사하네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모통이를 깎아도 안 깨지긴 한데, 맛있겠어? 행복했니? 맛있네. 근데 귀찮잖아요, 그거. 아, 진짜? 기억나, 시청자님 기억나지? 닉네임 바뀌어가지고 제가 못 알아봤구나. 시청자님.
어떤 사연을 밥상이냐고요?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. 맛있어. 그분께서 같이 신청해주신 피플크루의 너에게 같이 들으면서 살짝 흔하게 먹을 수 있는 반찬이지만 오늘따라 누군가 나를 위해서 정성스러운 수고를 더한 밥상을 받고 싶은 날입니다. 인생의 큰 결정을 앞둔 최근에 예기치 못하게 다가온 일들로 잠을 잘 수도 없고 입맛도 없고 매일 커피만 마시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저에게 갑자기 아삭아삭하면서 알싸한 맛에 도라지에다가 매콤 새콤 달콤한 고추장 양념이 어우러진 오이 도라지 무침이 오늘따라 너무 먹고 싶습니다. 전 그 반찬을 먹으면 정말 기분이 많이 좋아지거든요. 제 새 희망과 용기를 얻을 수 있게 매콤달콤 새콤 맛있는 도라지 무침과 제가 아주 좋아하는 감자국 그리고 고소한 호박전까지 한상 선물해 주시면 아주 기운이 날 것 같습니다. 이런 사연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아, 흩어지는 고준학과님이에요. 아, 진짜? 나 누군가 했네. 어제 바꾸셨구나. 아무튼 이런 사연으로 보내주신 분의 오늘 밥상으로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. 그래도 직접 드리진 못하지만 아마 기운이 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들어요. 아, 사연 밥상 좋아요? 감사합니다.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사연 있는 밥상으로 좀 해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도 있어가지고, 방송국에다가 남겨주셔도 되고, 방송국에 남겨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아예 따로 게시판을 만들 예정이거든요. 호박전. 한때 남편 그렇게 많지 않아? <laughs> 냉이 무침도 맛있죠. 최근에 냉이를 많이 먹어가지고. 근데 오늘 진짜 맛있다, 이거. 오랜만에 저도 이거 먹거든요. 한식집 가게 가면은 이거 가끔씩 나오잖아요. 근데 그게 좀 너무 묽고 그럴 때 있어요. 근데 오늘 제가 한 건 훨씬 맛있네요. <laughs> 네, 밥바퀴도. 음식 이거 너무 달지. 아, 이 노래 좋죠? 좀 슬프기도 하고. 엄마야, 우리 헬렌님, 정대랑 헬렌님, 제 333, 우와, 특별한 번호 333. 팽글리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왠지 행운의 여신 같네요. 맞아, 이 시절 엠씨몽이 좀 레전드긴 했지. 근데 오늘 이거 진짜 맛있다. 솔직히 이거 하나 갖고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프리니 안녕, 오랜만이다. 오늘도 스쿼트 해야 돼요. <laughs> 밥 먹었으니까 또 해야지. 제 건강 회복 프로젝트 요즘 하고 있는데 <laughs> 리액션이 스쿼트거든요. 아이고 지맘님 <laughs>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먹방 그리웠어, 안녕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응? 바울아 <laughs> 그만해. 니코난전이 언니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시간아 초콜릿 고마워. 에이, 헬렌님 별풍선 20개 고맙습니다. 나 밥 좀 일단 먹을게요. 나 이거 스커트 생각하면 나 진짜 오늘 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 민주 안녕. 아, 오이만 먹었어요. <gasps> 헬렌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와. <laughs> 희망님 이제 이런 표현도 써. 쩐다. 헬렌님 별풍 100개 또 감사합니다. 와.
일단 오늘 밥 먹고 한꺼번에 팬가입에 의해서 감사합니다. 희망이 오지신다. 저 편이 너무 웃겨. 70개도 감사합니다. 그럼 지금 다 몇 개 해야 돼? 바울아 지금 114개야? <laughs> 우리 희망님 저런 분 아니시거든요. 쩐다, 오지다 이런 거 안 하시거든요. <laughs> 저런 표현을. 아니, 아니, 감사합니다. 너무 웃긴다 진짜. 네, 여러분도 덤으로 제 더위 가져가시면 오늘 다 해야 돼요. 알겠어요. 오늘 할게요. 오늘. 근데 와 이거 근데 바울아 이거 근데 신청해주신 분께 진짜 감사드려요. 이거 진짜 한 번도 먹방에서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오이무침은 많이 했는데 도라지 볶음도 좋아하고 오이무침도 좋아하는데 와, 오늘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새로운 컨텐츠 괜찮나요? 이 컨텐츠 괜찮아요? 희망님 맨정신 231개를 해야 된다고? 진짜 미친. <laughs> 괜찮아? 일단 먹자. 일단 먹고 보자. 국물이 너무 쫄아가지고 아쉽다 이건데. 너무 쫄아가지고. 둘이 괜찮아? 괜히 아파? 요즘 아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여러분 절대 아프지 마세요. 진짜 먹을 때마다 감탄하게 되는 이 맛. 제가 원래 약간 새콤달콤하고 좀 자극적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오늘 진짜 잘 된 것 같아요. 아들님 왔어요? <laughs> 안녕. 오늘 지대로야. 오늘 다 먹겠는데? 오늘 다 먹겠어요 내가. 오늘 지대로야. 완전 잘 됐어. 여기다 밥 비벼서 먹고 싶다 진짜. 배고파요? <laughs> 먹겠니? 어째?
조금 여기다가 밥 비벼서 먹어야겠다. 성인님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면접 봤는데 내일부터 출근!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약국님? 약국님이라 해야 되나? 입사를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 푸린이 지금 제일 아파? 어떡해. 아무튼 많이 축하해요, 아들님. 역시 내 방에 와가지고 고민 상담 하시면서 거의 안 된, 거의 다 잘 되는 케이스가 많아요, 여러분들. <laughs> 뭐요? 아, 나의 조언으로? <laughs> 아우, 잘 되니까 내가 더 기분 좋다. 아, 오늘 완전 기분이 좋아요. 날아갈 것 같아요. 아, 배부른데 이제? 이거 어떻게 다 먹지? 자, 여러분도 한 입. 도라지 오이 비빔밥. 맛있겠죠? 맛있다. 아이고, 아들님 입사 선물로 저한테 내가 선물해줘야 되는데. 10점 만점에 10점 축하해요. 다시 한번. 아, 매워. 많이 먹으니까 좀 맵다. 아우, 바우라. 아우, 바우라. 아우, 바우라. 아우, 근데 진짜 맛있다, 이거. 오랜만에 진짜 입맛이 확 도는 것 같아요. 아니, 항상 입맛은 있었는데, 여러분. <laughs> 항상 입맛이 있었는데. 이렇게 내가 말하고 나니까 얼마나 웃긴지. 아우, 진짜. 자, 양이도 한 입. 양이 다시 왔으니까 한 입. 항상. 오늘 여성의 날이야? 아, 맵다, 근데. 우리 고추장 좀 맵거든요. 아.
이럴 때 감자국 표고 넣기 잘한 것 같아. 표고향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아, 매워. 그래서 오늘 감자국, 호박전 다 맛있는 거야. 도라지 오이무침 방금 비벼서 먹었어. 자, 여러분, 크게 한 입 떠서. 아우, 맛나네, 맛나. <laughs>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, 나? 어? 가지전? 여우랑 똑같은 말 하네. 아우, 매워. 맵다, 근데. 아, 매워. 땀난다, 이제. 가지전도 달달해요. 하고 나면 가지전도 맛있어. 아, 오늘 쑥 사왔어, 쑥. 쑥 사왔어. 우리 가지전은 가지가 맞아요. 기름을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적당히 좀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. 어설프게 될 수 있어, 잘못하면. 그래서 나는 볶아서 먹는 걸 더 좋아하긴 하지만 너무 느끼하거든. 다 흡수하면 이게 짜면 막 기름이 쭉 나오는 것처럼. 그러니까. <laughs> 아, 배 찢어질 것 같아. 아, 매워. 그래요, 아들님 오늘 고맙습니다. 입사 축하하고 월요일날 출근 잘하고. 내가 다 좋아하는 거네. 깻잎전, 가지전. 나는 깻잎전 제일 좋아해요. 깻잎전하고 호박전. 나는 호박전.
배불러. 매울 때 우유? 우유 요즘 잘 안 먹어요. 그래가지고 감자국 있어, 감자국. 수연! 녹화는 여기까지. 오늘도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